논어 마음학 강설 제이백삼십사 강입니다. 제십칠 권 양화 이십사 장에서 이십육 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양화편 마지막입니다. 군자유오, 군자가 미워하는 것이 있다. 이십삼 장 말씀 보겠, 이십사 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공이 왈 군자역 유오호이까. 자왈 유오하니 오칭인지 악자하며 오거하류이 기상자하며 오용이 무례자하며 오가감이 질자니라. 왈 사야 역유오호와 오오이 위지자하며 오불손이 위용자하며 오아리 위직자하노이다. 자공이 말하기를 군자가 또한 유오 미워하는 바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유오하니, 예, 군자가 미워하는 바가 있으니 뭐를 미워한다? 오 칭인지 악자하며 그 다른 사람의 악을 일컫는 것을 미워하며, 그 다른 사람의 악을 자꾸 들춰내서 그 말하는 것, 그런 것들을 미워하며, 또 오 그 하류의 기상자하며 그 하류 아래에 거해서 윗사람을 기, 어, 비난하는 것을 또 미워하며, 오용이 용감하지만 예가 없는 자 사람을 미워하며, 또 오가감, 예, 가감하지만 질, 막힐 자리죠. 막혀있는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니라. 아, 네 분을 네 가지를 미워했죠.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미워하는 거죠. 그러면 사상인에 맞겠죠. 왈, 사야, 자공아, 역유오화 또한 미워하는 바가 있느냐, 미워하는 것이 있는가 하니까 예 하면서 오, 요이 위 지자하며 엿볼 요자, 엿보, 엿봐놓고는 그 위지 안다고 하는 자를 어, 미워하며, 그러니까 조금 엿본데 그것을 어, 다 안다고 하는 자를 미워하며, 또 오 불손, 예, 불손은 공손하지 못하는 것을 용감하다고 하는, 하는 사람을 미워하며, 또 오 아리 위 직자야라, 예, 알, 들추어낼 알자지요. 그러니까 뭔가 다른 이야기지 않는 것을 자꾸 들춰내고 다른 사람의 그, 그 숨긴 거나 아니면 또 뭐 잘못된 거 이런 걸 잘 들춰내는 것을 정직하다고 생각하는 자를 아, 미워하노이다. 예.
그래서 네 가지를 보면요. 여기 어, 무예가 있지요. 용감하지만 예가 없는 사람을 미워한다 때 무례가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를 이야기했으면 나머지 하나, 둘, 세 개선 인의 예지로 들어가겠죠. 왜요? 군자, 행차, 사덕자라. 군자는 인, 예, 의지, 사덕을 실천하는 사람인데 예를 말하면, 한 가지를 말하면 나머지 세 가지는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이후에 불이사무반이면 한 가지를 이렇게 들면 나머지 세 가지를 들지 않으면 불부야라, 말하지 않겠다, 이렇게 있죠. 그렇게 보면 어, 오칭 인지악자는 불인한 자고요. 어, 사랑 측은한 마음이 없고 어, 그런 마음이고요. 그 다음에 그 하류의 어, 기산자, 아래에 그래서 위를 비난하는 자는 의로움이 없는 정의자. 그러니까 상하는 어떻게 보면은 어, 사회생활이니까 의와 관련되니까 무의자고, 여기선 그대로 무례자고, 그 다음에 가감하지만 막혀있는 거, 그 부지자지요. 지혜롭지 못한 자지요. 아, 막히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지혜와 관련된 거죠. 그래서 불인자, 아, 무의자, 무례자, 부지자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보면은 불인자는 태음인의 소인, 음, 그 다음에 무의자는 소, 소음인의 소인, 무례자는 태양인의 소인, 무지자는 소양인의 소인이죠. 그러니까 아, 태음인은 다른 사람의 악을 자꾸 어, 들춰내고 일컫는 거, 이것을 좀 어, 조심해야 되죠. 밑에 말과 비춰보면은 오 아리 위 직자지요. 이, 이것을 어, 어, 아리 자꾸 들춰내는 것을 정치라고 생각하는 거, 이것을 태음인들이 철저하게 경계를 해야 되고요. 또한 어, 하류에 아래에 거하면서 윗사람을 자꾸 비난하는 그런 의롭지 못한 자, 이 사람들은 어, 오 불손이 위용자, 그 불손한 거, 공손하지 못한 거고 어떤 행동을 그냥 자기 멋대로 하는데 그것이 용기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죠. 이것은 소음인들이 경계해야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어, 무가감이 질자, 가감하게 행동하는데 막혀있는 거, 이것을 이런 사람들이 소음이, 소양인들이 무지자인데 바로 어, 오요이 이 위지자. 그러니까 살짝 자기가 엿봐놓고 무슨 자기가 다 아는 것 아는 자, 이런 것들은 소양인들이 경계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네 가지가 나오면은 사상인, 세 가지가 나오면 어, 태양인은 현실에서 좀 어, 영 점 삼 퍼센트 뭐 거의 없기 때문에 아, 태양인을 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정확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상인별로 좀 경계해야 될 것을 분명히 알아두시면 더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는 사실 그 사상철학에서는 오악지심입니다. 그래서 폐비간신에 따른 오악성, 악색, 악취, 악미라는 네 가지 그 오악지심의 문제와 관련되기 때문에 이것을 정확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십오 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왈 유 여자여 소인이 위 난양야니 근지즉 불손하고 원지즉 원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오직 여자와 소인은 위난양이다. 아, 기르기가 어렵게 되는 것이니라. 기르기가, 아, 어렵, 기르기가 어려운 것이니 근지 가까이 하면 불손하고 원지 멀리하면 원망하는 것이니라. 원망이 있는 것이니라. 여기서 유 여자여 소인할 때 오직 여자와 소인. 어, 소인은 모든 사람이지요. 근데, 어, 여자를 이대는 것은 여자를 좀 강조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소인 속에는 뭐 남자나 여자나 모든 인간, 이렇게 인간의 탐욕적인 마음을 가진 인간은 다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여자를 조금 강조한 의미로서 보시고 모든 여자를, 어, 여기다 넣으면 건 문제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소인이라는 개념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자 가운데도 그렇고 남자 가운데도 탐욕스럽고 소인을 가진 사람들은 기르기가 어렵죠. 함께 하기가. 가까이 하면은 불손하고 공손하지 못하고 멀리하면 원망하는 거. 이것은 뭐 남자나 여자나, 어, 똑같은 마음인데 여자들이 좀 더, 어, 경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유는 강조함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어, 성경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어, 이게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거죠. 나는 여자가 가르치는 것이나 남자에게 권위를 행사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다만 조용할지니라 하면서, 어, 여자가 교회에서 목사가 되는 것을, 아, 되지 말아야 돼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얘기를 보면 우리가, 어, 이 여자, 남자에 대한 경계의 지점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이십육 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왈 연 사십이 견 오원이면, 아, 기종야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연 나이가 사십이고 그 오 미워하는 것을 보면 마칠 뿐인 것이니라. 기종야이니라. 그 마칠 뿐인 것이니라.
예, 우리가 나이 사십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죠. 아, 공자님은 사십이 불혹, 의혹되지 않는다고 했고, 또, 아, 맹자님은 사십이 부동심이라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주석서에는 성덕지 시라, 이제 덕이 성대해지는 그 때다. 우리가 나이 사십이 되면 인생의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팔십을 기준으로 보면 사십이 딱 절반을 넘어가는 이런 의미도 있겠고요. 나이 사십이 되면은 이제, 어, 쉽게 말하면 돌아갈 자리를 찾아야 된다. 돌아갈 것을 생각해야 된다. 쉽게 말해 죽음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서도 이 종이라는 게 죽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평생이 아니라 뭐 영원히 살 것 같이 이렇게 행동하지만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사십이 넘어가면은 우리 육신도 쇠하고 마음씀을, 어, 욕심, 탐욕보다 어떻게 해요? 돌아갈 자리, 죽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의미로서 이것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현대인들의 삶에서는 뭐 사십보다 오십 정도 예, 가면 되지 않을까. 육십, 오십, 육십으로 이렇게 빗대어 볼 수는 있겠지요. 예. 견오원 기종야이다. 그 미워하는 것을 보면 마칠 뿐인 것이니라. 이게 참 견오원이면 기종야이니라. 그러니까 나이 사십이 되어서도 그 미워하는 것을 보면 마칠 뿐인 것이니라. 이 말씀이, 어, 철학적으로, 어, 이해되기가 조금은 난해한 구절입니다. 예. 자, 이렇게 양화, 어, 논어 제십칠 권 양화편을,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